임용 면접의 모든 것, 진로직업, 다문화, 통일교육, 기후위기교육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내사항입니다. 주제별 아이디어 및 모범 답안은 보건장수의 아이디어입니다. 다음의 사례들은 음성으로 예시가 안내되오니 음성 예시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진로 직업교육, 보건교과와 연계한 교육방안 아이디어를 음성으로 예시 안내 드리겠습니다. 첫째, 진로 심리검사 및 가치관 검사입니다. 진로 직업교육이라고 해서 어떤 진로에 대해서 안내하겠다라고 하는 것 대신 진로 심리검사, 적성검사, 가치관 검사를 통해 자신의 강점이나 적성을 먼저 파악해 보도록 하겠다라고 해서 구체적인 답안을 마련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커리어넷, 워크넷입니다. 커리어넷과 워크넷을 통해 다양한 직업의 있음에 대해서 안내하고 자신의 적성에 맞는 다양한 직업을 학생 스스로 탐색하도록 하는 활동도 진로직업 교육의 하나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역사회 연계 방안입니다. 경기교육 같은 경우 꿈의 학교, 몽실학교 등을 통해서 다양한 지역 인프라를 활용한 다양한 직업 체험을 활용한다면 풍성한 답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학생 멘토링을 활용해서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진로 상담을 실시한다면 진로 직업교육이 일회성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연계될 수 있다는 방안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진로 직업교육, 보건교과와 연계한 교육방안 아이디어를 앞서서 예시로 안내드렸다면 보건교과와 연계한 직업교육 답안 아이디어를 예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보건과 관련된 직업에 관심 있는 학생을 대상으로 지역사회 병원과 연계한 직업진로 체험교육을 실시하고 싶습니다. 구체적인 방안으로는 직업체험 전, 중, 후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체험 전 활동으로 소그룹으로 학생을 나누어 스스로 병원 내 직업에 대해 조사 후 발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워크넷, 커리어넷을 활용하여 병원 내 다양한 직업에 대해 조사 후 친구들에게 설명을 해주는 활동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직업에 대한 다양성을 인식하는 계기, 적극적 참여 동기가 향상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둘째, 체험 중 활동으로 자신이 조사했던 병원 내 직업을 체험할 수 있도록 스스로 정한 미션 수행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체험 활동 중 멘토링 선생님들과 도움을 받으며 스스로 설정한 미션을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환자의 휠체어 밀어주기, 검체물 받아오기 등을 수행하도록 함으로써 학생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안내하겠습니다. 셋째, 체험 후 활동으로 진로 체험 보고서 작성 및 성찰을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경험했던 것을 성찰해보며 오래도록 기억에 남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재능과 가치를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되며 꿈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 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두 번째로 다문화 교육입니다. 보건교과와 연계한 교육 방안 아이디어 예시를 음성으로 안내드릴 테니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다문화 짝친구입니다. 다문화 학생들에게 문제가 되는 것은 정서적, 정서적인 문제일 것입니다. 따라서 어, 따돌림이나 소외를 경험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잘 파악해 보아야겠죠. 따라서 이미 적응을 잘하고 있는 다문화 학생을 짝친구로 지내도록 해서 실질적인 조언과 도움을 제공하는 방안도 답안으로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사람책 활용입니다. 다문화 학생이 직접 사람책이 되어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의 삶의 지혜를 나누고 일반 학생들 또한 다문화에 대한 이해를 증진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각 나라별 건강 관련 속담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입니다. 이건 보건교과와 연계하여 진행할 수 있겠죠? 각 나라마다 속담을 조사해보고 비슷한 속담을 찾아 비교해보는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비슷한 속담을 통해서 다문화 학생들과 일반 학생들 간의 공통의 가치관, 인류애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음으로 세계 민간요법 체험입니다. 예를 들면 감기가 걸렸, 감기가 걸렸을 때 한국은 생강차를 마시지만 프랑스는 뱅쇼를 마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각 나라의 민간요법을 탐색해보고 체험하는 것 동안 또한 서로 다른 문화에 대해서 이해하고 문화적 감수성을 향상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세계 환경오염 문제에 대해서 각 나라별 대처법은 또한 어떤 것이 있는지, 공통된 것은 무엇인지를 통해서 찾아보는 활동도 다문화 교육의 하나의 예시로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다문화 체조입니다. 다양한 나라의 전통춤을 활용해서 체조를 만드는 것, 건강 증진과 문화 감수성을 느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시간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지역사회 연계활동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지역사회의 인프라 자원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안산의 다문화 거리 체험학습 등을 통해서 얘기를 한다면 좀 더 풍부하고 많은 가짓수의 답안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세 번째, 통일교육입니다. 이건 역시 교과와 연계한 교육 방안 아이디어를 음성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과 관련 북한말 단어장 만들기입니다. 즉, 보건교육 시간에 북한말 건강사전 만들기 활동을 통해서 북한의 언어와 남한의 언어가 다르지만 동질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계기가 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두통을 북한에서는 머리 아픔, 치통을 잇소시기, 생리통을 달거리 아픔이라고 합니다. 이런 시간을 마련해서 서로 이질적인 언어를 조사해서 공유하는 시간을 가진다면 북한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겠죠.
다음으로 평화통일 민주존 마련입니다. 복도나 유휴공간, 중앙현관을 활용해서 복도의 이름을 평화복도, 평화교실로 이름을 붙이고 통일과 관련된 자료들을 나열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생활 속에서 통일의 교육의 필요성에 대해서 학생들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평화통일 민주존 마련도 하나의 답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평화통일 교과서 활용입니다. 북한의 언어와 생활 문화를 이해할 수 있도록 평화통일 교과서를 활용한다는 답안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통일국가 사례 토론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서독과 동독처럼 분단의 아픔을 겪고 통일된 국가의 사례를 제시하고 통일의 필요성에 대해서 학생들 간 토론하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북한 음식축제 개최입니다. 이것은 영양선생님과 연계해서 할 수 있는 지도 방안 중에 하나인데요. 북한에서 떠오르는 평양냉면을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든지 하여 탈북 학생이나 아니면 통일에 대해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넷째, 기후위기 교육입니다. 이건 역시 보건교과와 연계한 교육 방안 아이디어를 음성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첫째, 교과 연계 방안입니다. 저는 쓰담 쓰담 플로깅 활동을 사회교과와 연계하여 교과 연계 방안으로 답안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답안은 다음 편의 답안 예시편에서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정과 연계한 환경지킴이 챌린지 시행입니다. 기후행동 일 점 오 도씨 앱을 활용하여 기후행동 실천 일기 쓰기 또는 플라스틱 물티슈 사용 줄이기 등의 챌린지를 가정과 연계하여 실시하는 것도 답안의 하나로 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학생 자치의 활용입니다. 교육 공동체 대토론의 활용이나 교육환경보호 대응 규칙 정하기 등을 통해서 학생과 가정, 학부모가 함께하는 기후 생태 위기 교육을 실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건교과를 활용한 아이디어입니다. 보건교육 시간에 폐의약품 처리의 올바른 방법, 또한 환경오염을 막을 수 있는 중요한 교육이 되겠죠. 즉 환경오염과 관련된 주제를 예시로 학생들과 함께 수업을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친환경 핫팩 만들기 또는 자매품으로 친환경 아이스팩 만들기 행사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들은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은 양말이나 팥 등을 활용하여 일회용 찜질팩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을 통해 환경을 지키고 이 만든 것들을 축제나 행사의 부스를 통해서 판매하고 일부를 수익금을 기부까지 한다면 좋은 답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기후위기 교육에 보건교과와 연계한 모범답안 아이디어 예시를 음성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사회교과와 연계하여 기후 생태위기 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방안으로는 사 차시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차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회교과에서 환경교육의 필요성에 대해서 학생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마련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환경에 관한 문제를 바르게 인식하고 환경보전의 필요성에 대해 인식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차시 보건교과에서 환경오염과 질병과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를 들면 환경성 질환인 미세먼지, 수질오염 등이 천식, 비염, 눈병, 이타이 이타이병 등 다양한 질병을 야기함을 안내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환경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시 토론 시간을 갖겠습니다. 소모둠별로 학생들 스스로 환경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토의 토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해 환경과 생명의 가치를 알고 실천하는 생태시민 역량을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사 차시는 실천 활동으로 쓰담 쓰담 플로깅 활동을 시행하겠습니다. 쓰담 쓰담 플로깅이란 쓰레기를 담고 스스로 깨끗해진 마음을 담는다는 약자로 플로깅 활동을 통해 학생과 지구의 건강을 둘 다 지키는 계기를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면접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죠? 다음 편에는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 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은 합격입니다.